안녕하세요. 형자이모예요. 오늘은 김치부침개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비가 계속 주룩주룩 왔어요. 굉장히 많이 왔다가 지금은 해가 잠깐 반짝 나는데 이따가 또비 온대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비 오는 날에는 뭐다? 김치부침개죠. 진짜 리얼 김치하고 밀가루밖에 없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여기에 좀 특이하게 제가 바삭하게 하고 속은 부드럽게 그렇게 만드는 걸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김치는 제가 조금 이렇게 잘라놨는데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청원고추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부추가 있으면 부추를 넣으시면 참 좋아요. 계란 두개 정도. 그러면 반죽부터 할게요. 부침가루하고 튀김가루가 집에 없다. 그럴 때 밀가루 하나 한 스콧 하고 반 정도. 이렇게 먼저 따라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히든카드가 있어요. 저는 빵가루를 넣을 거예요. 밀가루를 조금 덜 넣고 빵가루를 한 스쿱 반 정도 이것도 1대1 분량으로 넣을 거예요. 넣고 있다가 보다가 반죽하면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계란 두 개. 노른자, 흰자 같이 해주세요. 단백질 부족이잖아요. 여기에. 그래서 단백질도 좀 섞어주고, 그 다음에 물. 물은 부어가면서 저어주세요. 물은 좀 부어가면서 저어주시면은 훨씬 반죽할 때 용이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 어, 묻었다. 이렇게. 이렇게. 섞어놔주세요. 여기에는 지금 소금을 제가 안 넣었는데 소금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김치를 좀 넉넉하게 부어, 만 가져왔거든요. 넉넉하게 가져온 거 김치 한 통을 작은 통한 통을 적당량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다 국물까지 국물 쪼르르 하고 요렇게 이렇게 부어주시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듬성듬성. 너무 작게 자르면은 좀 그러니까 듬성듬성 이렇게 밀가루 있는 데다가 해주세요. 그럼 밀가루도 잘리고, 김치도 잘리고, 겉에 바삭바삭 하겠죠? 이러고, 저어줘보세요. 물을 제가 많이 넣지 말라는 이유가 걸쭉하게 일단 해놓고 나중에 부어주시는 게 좋아요. 청홍고추 넣어주세요. 아무 간도안 했어요. 그리고 김치가 약간 쉬어요. 그럴 땐 설탕 반 스푼만 넣어 주세요. 김치가 약간 쉬어요. 그러면 반 스푼 넣어 주시고 저어 주세요. 저으면서 물을 조금 넣어야 되겠죠, 이제. 너무 질게 말고 약간 걸쭉하게 보이시죠? 물을 많이 그만큼 넣으면은, 이게 밀가루하고, 저는 치즈가루를 넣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엔진나갔고 다시 찍어야 되는데, 그냥 할게요. 집에 남은 파마산가루 있죠? 이거를 섞어주세요. 한두 스푼 정도. 취향껏 하시면 돼요. 만약에 파마산가루 없고 그냥 일반 슬라이스 치즈 있으면 이것도 뚝뚝 잘라서 그냥 넣어주세요. 뚝뚝 잘라서 넣어주세요. 감기가 걸려버렸어요. 이러면은 김치에 소금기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소금이나 뭐 이런 걸 넣지 않아도 돼요. 이러고 좀 되직하게 해주세요. 줄줄 흐르지 않게, 줄줄 흐르지 않게 다 됐어요. 오케이. 줄줄 흐르지 않게 그냥 제가 손으로 이렇게 반죽이 되겠다, 어, 모양을 잡을 수 있겠다 그 정도로만 해주세요. 너무 질척거리면은 이게 겉에 바삭거리질 않아요. 그리고 밀가루 많이 저을 필요 없어요. 빵가루 1대 1. 그러니까 밀가루하고 빵가루 1대 1 넣어 주시는 거예요. 기름 넉넉히 부어 주세요. 넉넉히 부어 주시고 자. 이렇게. 넉넉히 부어 주시고 국자. 국자 한 국자 퍼서 팬이 좀 달궈졌다 이럴 때한 국자 푸세요. 푸시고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얼른 만들어줘야 되겠죠? 얄팍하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요즘 젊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겉에는 바삭하고 속은 좀 부드럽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이거 파마산가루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차이 어마무시나요. 그러니까는 한번 참고해서 이렇게 해보세요. 되게 많나요. 겉에는 부드럽고 아니 바삭거리고 속은 치즈의 그 향하고 같이 섞여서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 나요. 그러니까 김치 치즈전 뭐 이렇게 따로 위에다가 치즈 안 올려도 돼요. 이렇게 해 주시고 감기가 걸려 버렸어요, 영자 이모가. 코맹맹이 소리 나죠? <laughs> 이러고 익혀 주세요. 켜주세요. 두께는 뭐 두꺼워도 상관없고, 근데 얄팍하게 하는 게 맛은 있겠죠. 그리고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빵가루를 넣었어요. 튀김가루나 부침가루가 없다. 그럴 땐단 밀가루하고 빵가루, 계란 두개 이렇게 해서 김치 넣고, 치즈는 슬라이스 치즈도 괜찮고, 파마산가루 그 있으면은 파마산 치즈가 남아있을 거예요, 아마, 쓰시다가. 그거 넣으시면 돼요. 이러고, 뒤집지 마시고. 제가 딱두 장만 구울게요. 여기 나머지는 이따 구울게요. <laughs> 이렇게 해서, 얄팍하게. 여러분들, 한국판 피자죠? 이렇게 되면. 익혀주세요. 좀 흔들어주세요. <laughs> 흔들어주세요. 조금 흔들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감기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건강하게 드시고 면역력 뭐 그렇게 크게 감기가 크게 걸린 것 같진 않은데 이 환절기에 있다 보니까는 좀 그래요. 지금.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 이렇게 가삼 자리가 웬만큼 한 2cm 정도 바삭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올라왔다 익는다 그럴 때 뒤집어 주시면 딱이에요. 그죠? 그리고 살살 눌러주세요. 골고루 익어야 되니까 이거 드셔 보시면은 중독되실걸요. 이거 굉장히 부드럽고 고소하고 그 다음에 별다른 기술 없이도 집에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어요. 초간장 만들으면 반찬도 돼요. 살짝 눌러주세요. 얘네들이 배가 불러갖고 뽀글뽀글 올라오네요. 겉에는 지금 바삭거려요. 그리고 이런거 노란건 치즈예요. 치즈를 저는 그냥 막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 칼로 잘잘잘잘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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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게 다져갖고 넣으시면 돼요. 파마산 가루 대신 넣을 거면은 그렇게 하면은 골고루 다 있어요. 지금 저는 치즈를 뭉탱이로 <laughs> 뭉탱이로 잘라놨더니 이렇게 됐어요. 굉장히 맛나게 버글버글 버글 다된 거예요. 불은 약간 중불, 강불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때요? 금방 됐죠? 오늘은 김치 부침개. 김치 부침개, 김치 치즈 부침개. 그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여러분들 빵가루 넣으면은 이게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겉에 바삭바삭 거려요. 튀기듯이 해야 되는데. 저는 기름을 좀덜 넣네요. 드셔보시면 식으면은 알아요. 식을, 식어도 맛있어요. 다 됐어요. 하나 끝, 불 잠깐 꺼주고, 기름 또 넉넉히 넣어주시고, 하나 더, 더 해서 한 국자 떠서, 이렇게 펴주세요. 얼른 펴주셔야죠. 뚝딱 됐죠? 지금 치즈 냄새가 스멀 스멀 많이 올라와요. 치즈 냄새가 이렇게 익으면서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되게 부드러워요. 요 요거, 요거 덩어리 있다. <laughs> 치즈 덩어리 있네요. 굳이 굳이 치즈를 위에다가 이렇게 안 해도 이 안에 간이 스며들어서 소금도 안 넣어도 되고. 굉장히 맛있어요. 설탕만 반 스푼 넣는 건 김치가 익어야 되니까 익었으니까 그 신맛을 좀 중화시키는데 이렇게 해주면 돼요. 설탕 반 스푼만. 이 치즈 덩어리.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우리 아가나 남편분 아내분 다 좋아하실 거예요. 음 김치 냄새, 치즈 냄새. 너무 좋아요. 초간장 아니면은 어, 고추냉이 간장. 그거 만들어 가지고 찍어 먹으면 정말 기가 막혀요. 굉장히 맛있게 됐어요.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이런 방법으로 꼭 한번 해 보세요. 빵가루도 집에 남아있을 거고, 그 다음에, 밀가루밖에 없다, 이럴 때, 밀가루하고 같이 섞어가지고, 김치가 좀 싱겁다, 이러면 소금을 넣으시면 되는데, 치즈를 넣다 보면은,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초간장으로, 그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찍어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소금간 따로 안 해도. 지글지글, 지글지글. 잘 되고 있어요. 자, 봐봐요. 됐죠? 치즈가 뭉탱이로 있어요, 지금. 잘게 썰어서 드세요 여러분은. 그럼 돼요. 맛있는 냄새! 김치전 냄새! 김치 치즈전 냄새 나요. 김치도 너무 잘게 썰지 마세요 아삭아삭 해갖고 씹히는 맛이 있으면 훨씬 좋아요 그리고 청양초나 이런 건아가들 있으면 빼주시면 되고 자, 야, 완전 금방 됐죠? 쉬워요 익은 김치, 만약에 익은 김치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김치에다가 식초를 뿌리세요. 식초로 조물조물 해놓으세요. 식초 한, 한두 스푼? 넣고 조물조물 해놓으세요. 설탕하고 식초하고. 그러면은 신맛이 확 돌아요. 그러니까 익은 김치 없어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됐어요. 이야, 이건 좀 탔다. 어때요? 금방 됐죠? 자, 덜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뜨거운데요? 뜨거운 거 밑에 놓고. 완성! 여러분, 치즈 냄새 가득한 김치전! 만나겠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뜨거워요. <laughs> 비 오는 날 빗길 조심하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하루 빗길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비 많이 온대요. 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